자, 연금 지급 관련된 그 기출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 문제는 이제 그 국회 팔 급? 네, 그쪽 기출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제 질문하셨기 때문에 한번 풀어볼 건데, 일단은 이천십오 년도 연금 지급액이 이백이었다라고 되어 있고, 이천십육 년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해놨거든요. 그래서 딱 보시면 이천십육 년도에 기출된 문제예요. 자, 문제 읽어보시면 두 재화가 있다. 엑스, 와이. 연금 수령자가 이천십오 년도 현재 피엑스하고 피와이가 일이래요. 즉 이천십오 년도에 엑스제 가격과 와이제 가격이 현재 일이래요. 그리고 엑스, 와이를 각각 백 단위씩 소비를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비를 한 이유가 뭐냐면 실제 계산을 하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연금 지급액이 이백이라고 지금 주어져 있는데, 원래 연금 지급되면 내 소득이 늘잖아요. 이백만큼. 근데 여기서는 그냥 전체 소득이 이백이라, 이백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래야 백 단위씩 나오거든요. 자, 일단 함수식 있죠. 형함수 루트 엑스와이. 그래서 u는 루트 엑스와이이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가 구할 수 있고요. 한번 그림도 같이 그려볼게요. 그러면서 효용을 극대화한다라고 해놨다. 효용을 극대화하고 있다. 자, 컵 더글라스 요거 배웠을 때 엑스와이제 수요함수식 만드는 거 배우셨고요. 그래서 x의 이분의 일 승, y의 이분의 일 승 요런 거 있을 때 x의 수요함수는 두 개 합, 지수합 일이죠. 그리고 x쪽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분의 일 피엑스분의 m, 요게 함수식이기 때문에 여기다 숫자 넣어주시면 효용 극대화되는 엑스제 구입량, 와이제 구입량 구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y는 이분의 일 피와이분의 m. 그럼 피엑스 일, 피와이 일 여기 넣을 수 있죠. 그럼 넣으시면 이분의 일 곱하기 피엑스 일, 그리고 연금 지급액이 지금 이백이니까 그걸 소득으로 전제해서 이백을 넣어버리면 백이 나오죠. X 구입량. Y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 곱하기 일분의 이백 해서 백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요 내용이 지금 요 지문에 있는 거예요. 지금 이미 백 단위 소비를 하고 있다 이거고, 요걸 이제 그림 그리시게 되면 좀 그림을 좀 이해하셔야 돼. 문제 풀 때. 그래서 우하향 직선, 계산선 무척 있고요.
여기 A점에서 엑스, 와이, 제트 구입량이 지금 백 개, 백 개를 소비하고 있다는 얘기다. 문제 지문에서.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뭐 됐냐면 이천십육 년도에는 이천십육 년도에 피와이는 그대로인데 피엑스가 상승했대요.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 되면서 피와이는 그대로 일인데 피엑스만 일 점 일로 올라갔대요. 피엑스만. 그럼 알다시피 이제 숫자를 떠나서 X의 가격이 지금 상승했단 말이에요. 그럼 예산도 어떻게 돼요? 예산선이 안쪽으로 회전 이동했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기도 역시 효용극대화해서 구할 수 있어요, 원래는. 어, 근데 지금 이제 구할 필요는 없고, 현재 이 상태에서. 그럼 지금 여기도 소득이 얼마냐면 이백이고, 즉 연금 지급이 이백이고, 여기도 연금 지급액이 이백이에요. 어, 똑같이. 그러니까 여기도 연금 지급액이 이백인 상태라고. 이백. 됐죠? 자, 그래 놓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다섯 개 지문이 지금 등장합니다. 자, 연금 수령자가 이전과 동일한 소비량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연금 지급액이 이백이십으로 증가를 해야 된대요. 다시 연금 지급액을 이백이십으로 늘리면, 늘리면 예전과 동일한 소비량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는 백 개, 백 개를 뭐 한다? 소비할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백일 때잖아. 이백일 때. 근데 이백이십으로 늘리면 이분의 소득이 이십만큼 늘었잖아요, 지금. 느니까 이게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백 개, 백 개를 지금 소비할 수 있을 것이다. 지금 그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건 계산하면 나오죠. 왜냐하면 M을 이백이십으로 조정하면 되잖아. 일단 해보면 이백이십을 일단 조정을 해보시라고. 그럼 이백이십 되면 숫자 다시 함수식 X는 이분의 일 피엑스가 일 점 일로 올라간 상태죠. 일로 갔을 때. 그러니까 피엑스가 여전히 일 점 일이고 소득만 이제 얼마? 이백이십이 될 때. 이거죠? Y는 그대로죠. 이분의 곱하기 피와이는 일이고 이백이십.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나와요? 백십. 여기 계산하시면 이 점 이니까 백이죠. 여기는 백십. 그럼 백 개, 백 개 소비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X는 백 개는 맞는데 Y는 백십 개로 늘었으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일 번 일단 틀렸단 말이에요. 이게. 틀린 지문.
자, 그 다음에 이백에서 이백십삼으로 증가할 경우 또 돼 있어요. 자, 이전과 동일한 소비량을 선택을 할 것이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다가 이백십을, 이백십삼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 아니야? 이백십삼? 그럼 계산할 수 있겠죠? 일단 계산을 안 할게요. 그래서 이백십삼을 넣게 되면 이전과 동일한 소비량을 선택할 수 없어요. 계산해보면. 그래서 이것도 틀린다 말이에요. 실제 계산해보면. 계산 제가 안 할 거예요. 이거는. 같은 거니까. 금액, 이제 금액 넣어서 계산할 수 있으니까. 자, 삼 번. 연금 수령액이 이백에서 이백이십으로 증가할 경우 연금 수령자는 이전과 동일한 소비량을 선택을 할 것이다. 틀리죠? 이게 아까 일 번하고 연결되는 거 아니에요? 틀리죠? 그래서 이백이십을 주면 어떻게 될까? 자, 지금 이백이십 줄 때 아니에요? 줄 때? 줄 때 X는 몇 개고? 백 개고, Y는 백십 개고. 그럼 X는 여전히 몇 개? 백 개고, Y는 백십 개고. 여기를 뭐가 통과하셔야 돼? 예산선과 무채곡선이 모두 여기서 접하도록 그리셔야 되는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무채곡선 이렇게 누-, 눈다면 예산선 이렇게 통과를 하는 거 맞죠? 이렇게. 어. 그런 얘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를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고. 여기를 선택하는 얘기잖아, 이게. 그래서 이때는 얼마다? 소득이 이백이십일 대. 맞죠? 이건 소득이 얼마일 때? 어, 잘못 그렸다. 그림을 죄송해요, 잘못 그렸어요. 여기서 이동해야 되지? 이백이십 대니까 이걸 평행으로 이동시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백하고 백십이면서 여기서 요 노란 색깔 그리면 이렇게 하면서 무채곡선을 이렇게 그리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게 이백이십일 대고, 요게 여전히 이백일 대고, 요것도 이백일 대고. 그쵸? 삼 번 틀렸고, 사 번. 자, 연금 수령자에 대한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천오 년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천십육 년도에는 백칠이 된다라고 돼 있다. 뭐를 구하라는 얘기냐면 소비자 물가지수를 구해보라는 거예요. 소비자 물가지수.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는 라스파이레스 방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씨피아이라는 소비자 물가지수의 측정 방법은 라스파이레스 방식.
그래서 라스파이레스는 기준연도를 정해놓고 측정하는 거고, 기준연도는 고정이 돼 있는데 이게 물가지수이기 때문에 수량이 고정돼 있어요. 수량이. 그래서 저희가 이론 배울 때 일기, 영기 이렇게 있으면 일기가 비교연도가 되고 영기가 기준연도가 되거든요. 그래서 물가지수는 물가가 바뀌기 때문에 수량이 고정돼 있어야 돼. 그래서 큐 제로, 큐 제로 하면 기준연도 수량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격 변화만 보는 거죠. 그래서 피 제로, 피 원 이렇게 측정하는 거를 라스파이레스 측정 방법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큐 제로니까 최초의 구입량이 여기잖아요, 지금. 백, 백. 그래서 백, 백 하에서 피 제로니까 기준연도의 가격이에요. 그래서 밑에 분모를 구하시게 되면 일 곱하기 피엑스 일이니까 백, 그리고 일 곱하기 백 이렇게 측정하시게 되면 분모값은 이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분자값은 피 원이기 때문에 바뀐 가격이 피엑스가 일 점 일로 바뀌었죠. 방금 전에 피 원은 여전히 일이고 요걸 넣어주시면 된다. 수량은 그대로 백, 백이고 그래서 피엑스 일 점 일이니까 일 점 일 곱하기 백, 일 곱하기 백. 그럼 일 점 일이니까 백십에 백이니까 이백십. 요거 되죠? 여기다 이제 곱하기 백 하시면 돼. 그러면 공 두 개, 두 개 지워지니까 백, 이백십 하면 얼마 나와요? 백오가 되죠. 백칠이 아니라 백오가 되셔야 돼. 지금 백칠로 돼 있기 때문에 틀렸고 백오가 되어야 된다. 여기까지 이해? 응. 그럼 지금 사 번도 틀렸어. 그럼 당연히 오 번이 답이 될 수밖에 없죠. 객관식이니까. 근데 오 번 바로 답하시면 안 되고 왜 이렇게 되는지를 보시라고. 보세요. 오 번 뭐라고 되냐? 연금 수령자가 이전과 동일한 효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되세요. 연금 수령자가 이전과 동일한 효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연금 지급액이 이백과 이백 사이, 이백십 사이 값으로 증가를 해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냐? 예전과 동일한 효용을 누리기 위해서, 예전 동일한 거 이거 아니에요? 최초? 요거? 요거와 동일한 만족도를 누리기 위해서 연금을 지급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연금 지급할 때 아까 예산선이 오른쪽으로 평행으로 움직일 수 있죠. 움직일 때 어디 통과하셔야 돼? 접하도록 그리라는 거, 접하도록. 이렇게 접하도록 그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때 접하게 되면 효용이 동일해지니까 이때 연금값을 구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백과 이백십 사이의 값으로 증가해야 된다 해서 값을 주지 않았어. 얼마로 증가를 해야 된다는 말을 안 넣었다고요. 근데 구할 수 있어. 실제 숫자로. 자, 여기 효용 얼마예요? 효용값.
자, 다시 함수식 뭐였어요? U는 x의 이분의 일 승, y의 이분의 일 승인데 x, y, z 군이 각각 백, 백이잖아요. 백, 백. 그럼 여기다 백, 백 넣어주시면 루트 백이니까 십, 십. 효용값은 백이, 백이 되죠. 효용이 백으로 유지가 되도록 하는 거거든. 맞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실제로 계산할 수 있어요. 어떻게 계산했냐? 예전에 그 유튜브 촬영 보시면 간접 효용함수라는 거 배웠어. 간접 효용함수. 그래서 지금 U는 x 이분의 일 승, y 이분의 일 승인데 여기다가 지금 x, y, z 아까 수요함수식을 넣어주시면 요걸 구할 수 있거든요. 그럼 x 있죠, x. 아까 x 뭐였냐면 이렇게 됐죠? 이분의 일 px분의 m 이거였잖아요. 이거 이분의 일 승. y 이분의 일 py분의 m의 이분의 일 승. 이렇게. 그러면 이분의 이분의 일 전체 가로에서 이분의 일 승이잖아요. 그럼 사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 앞에 나오겠죠? 루트니까. 이분의 일 가고. 그리고 m제곱인데 루트니까 다시 m으로 나오고. 그리고 이제 안에 거 있겠죠? px py 분의 일의 몇 승? 이분의 일 승. 요거죠. 그럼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 u는 얼마로 일정하셔야 돼? u는 백이죠. 그럼 u는 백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분의 m, 소득이 연금 지급액이잖아. 이건 모르죠, 지금. m. px 얼마? 여기서 일로 갈 때니까 일 점 일. 어. 그래서 px 일 점 일. 그리고 피와이는 일. 요거의 몇 승? 이분의 일 승 하면 m, m값 나오죠. 그럼 연금 지급을 구할 수 있어요. 실제 계산해보면. 근데 계산을 하지 말란 얘기야. 이게 왜냐면 의미가 있거든. 자, 다시 보세요. 연금 수령자가 이전과 동일한 효용을 유지하기 위해서 연금 지급액이 이백과 이백십 사이의 값으로 증가를 해야 된대요. 그럼 연금 지급액이 이백에서 이백십으로 늘어나면 몇 퍼센트 증가야? 퍼센트로 보면. 다시 이백 대비 얼마 증가한 거야? 십. 그럼 몇 프로? 퍼센트. <laughs> 다시 이백 대비 얼마 증가라고요? 십 증가했다며. 그럼 곱하기 백 해야 퍼센트 아니야? 그럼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그럼 연금 지급을 몇 프로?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근데 지금 위에 지문에서, 요 지문에서 소비자 물가가 몇 퍼센트 늘었어요?
아까 계산했잖아. 다시 기준연도는 얼마다? 원래 백이에요. 이천십육 년도 계산했죠? 아까 백오로 계산했잖아. 즉 이천십오 년도가 기준이란 말, 기준. 그럼 기준은 무조건 백이에요. 스타트가. 근데 아까 측정했더니 이천십육 년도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백오로 나왔거든. 그럼 소비자 물가지수의 변화율이 몇 퍼센트예요, 이거? 퍼센트로 계산하면 오 퍼센트죠, 오 퍼센트. 그럼 소비자 물가지수 변화의 물가, 쉽게 말해서 물가 상승률이죠. 그럼 연금 지급할 때 물가 상승된 것만큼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오 퍼센트니까 연금 지급액도 몇 퍼센트 주면 돼? 오 퍼센트를 주면 되지. 원래 원칙은. 그러면 이 사람은 손해 안 볼 거 아니에요. 근데 잘 보시면 이백십 사이의 값으로 증가를 해야 된다는 것은 오 퍼센트보다 적게 줘도 된다는 거잖아. 왜 그럴까? 소비자 물가지수의 문제점 때문에 그래요. 소비자 물가지수는 거시를 배우시게 되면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물가를 과대평가한다는 거예요. 물가 과대평가. 그럼 물가 상승이 오 퍼센트보다 실제 높다 낮다? 낮다는 얘기지. 낮으니까 연금 지급액도 오 퍼센트보다는 적게 줘도 상관없다는 거지. 그래서 답이 오 번인 거야. 근데 오 번은 실제로 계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이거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나와요. 그럼 N값을 구할 수 있다고. 그래서 여기 백이니까 넘기면 이백에다가 어, 일 점 일에 일에 이분의 일 승. 그 양변에 제곱해서 하면, 아이고, 아, 넘기셔야죠. 넘겼고 이백 해놓고 m 곱하기 어, 일, 일 점 일이니까 일 점 일분의 일에 이분의 일 승이니까 여기서 m을 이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m을 구하시게 되면 측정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문제는 요 정도 한번 정리해 보고, 되게 좋은 문제긴 해요. 이 문제가. 그래서 이게 국회 팔 급 문제인데 국회직 문제가 일반적 보면은 쉽진 않다고. 좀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약간 난이도가 있는 편에 속하고, 그러나 요즘에 들어와서 국회 팔 급 문제가 좀 쉬워졌죠. 과거랑 비교할 때. 음, 그래서 요 정도 한번 정리해 두시고요. 꼼꼼히 한번 내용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